알죠? 그 응. 헬스에서 하면 뒤 뒤에 그 잡음 들린 거. 네, 네. 냉장고 소리 돌아가고 <웃음> 이제. 여기서 <laughs> 네. <laughs> <laughs> 그렇죠. <웃음> 재밌는 게. 왜 그래 왜 그래? 갑자기 생각나. <laughs> 여러분 얘 미쳤어요 지금. <laughs> 갑자기 생각나는데 네. 그 옛날 그, <laughs> 옛날에 저 녹음하다가 네, 그못 듣잖아요 이거 네. 주의사 소리를 네. 녹음하고 나중에 어디 정글 라디오라고 있어요 네, 알고싶네요. <laughs> 그 거기서 올렸는데 네. 나중에 들어보니까 네 뒤에 아 조용히 하라고. 이, 이 또, 아 그런 경도 있었다. 친동생이. 아. 시만이가 네. 아 조용히 하라고. 이런데 저못 듣고. 아. 여러뭐 열정이 있었네요. 어. 1분. 1분 오 괜찮네. 아 그럼 한번 바로 그냥 말없이 들어볼까요, 여러분 아, 오케이, 한번 들어봅시다. 네, 7104첫 번째 노래. <laughs> 시그네처 사운드를 만들었대. 귀여운 어, 어, 뭐, 이야기. 뭘까? 음... <laughs> 너무 오네8 7 6 어. 아 우리가 뭐야? 리스타일 원하는 거예 704. 나는 이제 됐지 힙합 용사 어. 어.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이어폰이 여기 떨어졌어 <laughs> 하지만 난 블루투스 <laughs> 하지만 난 쿠키를 <국기를> 먹었어 <웃음> <웃음> 내버 물 마셨어. 마셨어 마셨어, 마, 마셨어. 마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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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셨어. 물을 너무 많이 마셔서 나는 오줌을 싸서서. 어. 야, 나는 이렇게 화장을 하고 이렇게 나는 야, 야. 어. 어, 화자, 어, 뭐야? 끝나, 어 화장 뭐야? 끝났? 오 끝났어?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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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다음 비트로 가보겠습니다. 아, 오케이. 오케이. 요게 약간 그거네. 준비 많이 한 비트네. 야, 이거 아. 잘 나왔다. 야, 잘 나왔다. 아. 와, 이거 대박인데? 어, 어. 얘들아이거 대박인데? 이들했다기리이테 먹힌다 어이아 이들아, 스타일이네아이들들오케이 나오지. 나는 거의 20이 하겠어 2 0킹내내내내내내내 라이온킹 3000000원 줄었어 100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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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No noise, I would not me hey. <laughs> in a minute, I would I the side. I go <laughs> 줄수 있는 건 나의 마뿐인데 너는 자꾸 돈을 원해. 나는 그대 차도 하나 없는데 너는 자꾸 나를 데려다주길 원해. 너의 집 앞이야. 빨리 나와 어. 화장하지 마 너무 시간이 아깝잖아 마치 어. 핀 지노 어. 나는 핀 집을 어. 들어가서 너랑 사랑을 나누고 뽀뽀하고 키스하고 다른 거는 안 해. <laughs> 어 좋은데요? 오케이! 어, 잠깐만, 잠깐만 이 비트 엄청 잘 어울리고 이거는 그러면 비트를 찍을 줄 아는 사람은 누구예요? 조금 할줄 아는 아. 이제 끝인가요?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하나 있어. 있어요? 아, 오케이 비트 하나 마지막으로 들어보시죠 그러면 오케이 오. <laughs> <다녀>? 뿌리야! 다? 네? 뿌리야! <laughs> 우아페, <laughs> 우아페르미야! <웃음> 죄송합니다 네. 뿌리야! 네. 오 이거 아 어, 이건 뭐 약간

클레버 <목소리> 어, 그래 뭐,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우주맨. 네, 나는 더 원, 에, 에, 섹시걸 예, 예, 나는 더 본, 해, 예, 섹시걸 예, 예. 아 어렵네. 음. 하여튼 뭐 알겠습니다. <목소리> <laughs> 이 사연 보는 내 사람들 스무디킹 먹으세요. 스무디킹 먹고 네. 힘내세요. 아, 갑자기 스무디킹을? 당 당이 들어가야 됩니다. 이게 당좀 빼는 건데. 네. 스무디킹 많이 드세요 뭐니까좀행복하시 그러니까 m 요 네, 너무 행복하고 어. 스무 s 킹 o 에서 협찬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h i e King. Smoothie King. s m o o t h 스무 k 스무 g 스무 o o t h 스 e King. 스 m o o t h i e k 오케이 Smoothie King. Smoothie King. s m o o 스 h i e King. Smoothie King. Smoothie k 그 n g Smoothie k